원마운트 실물이 아, 운동할 때 봤는데 실물이 훨씬 더 낫더라고.
아, 아 원마운트. 일단 원마운트 지금 현재 뭐 법정 관리 들어갔잖아.
응.
원마운트?
텔레비가 덜 안 나, 텔레비 티비가 더 안 나와.
어, 내가 가리고 있었구나. 내 뒷모습으로.
아, 이제 뭐 이렇게 보면 다 보겠지.
아, 형도 인터뷰 한번 따드려라.
아! <laughs> 에이.
여기 최고 이쁘잖아.
아니 누가 보면 저기
안 해. 뭐라 그랬는데 내가? 아까?
어, 됐어.
전화해봐 그러죠.
제일 큰 보고 오시는데 반말하기.
뭐, 형님?
소투피 육삼 년 소투피.
저기 뭐 더 튀길 게 없나?
응? 그래도 캠핑 좋아하는 것 같아.
뭐 맛있을 만한 거가 뭐가 있을까요?
어?
튀겨서.
오, 소나무 엄마 하나에 뭐
갈비도 튀겨볼까? <laughs> 튀김 갈비?
형, 왜, 아, 형도 왜 그래, 진짜.
소고기 좀 튀겨봐.
아, 나 힘들어 죽겠네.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익혔던 거니, 익혔던 거고. 안 익은, 안 익힌 거.
소나무가
<clears throat> 아니, 그 튀겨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응.
제가 뭐 메타세콰이어
소고기가
주변
이거 한우 아니지?
아, 좋다.
한우 아니지?
한우는 아니고 미국 거야, 미국 거.
고기 보니까 한우가 아닌 것 같아.
응?
미국 곤갈비.
한우, 고- 고기 보니까 한우가 아닌 것 같아.
어, 곤갈비.
한우 아니요.
한우 아니면
왜 한우 안 좋아해?
<laughs>
누린내 나.
아니, 이거 저기 거.
어?
이게 냉장, 냉장육 있잖아요.
어. 그래.
어, 그거.
아무래도 오면서 시간이 많이 걸려나.
비행기로 오지.
이거 좀 바싹 튀겨야 돼.
비행기로.
태업으로? 아니, 아이가 좀 안에가 좀 덜 익었더라고.
그러니까 딱 잘라야 된다, 이거.
안에가 좀 덜 익었어.
다 익었어.
야, 씨, 안 익었다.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다 익었어.
익은 거, 익은 걸 텐데.
아, 좋네.
안 익었다고 하니까.
아니, 속이 묵은 거야.
아니, 어, 어차피 이게 수분이 있어서 통손이니까.
아, 다 익은 거야. 부드러운 게 다 익은 거야.
어,
어.
아, 회로도 먹어도 되는 그러니까 바삭바삭한 게 없다, 그 얘기야.
어.
원래 이건 바삭거리지가 않아. 부드러운 거야.
뭐,
부드럽게 먹는 거야. 황복을 안 먹어봐서 그래, 저 기, 기복형이.
뭐 달라고? 맛있어?
저거 먹는 미친놈
<laughs> 어, 안 먹어봤다고?
실해 달라고 해놓은 거, 쉽게 많이, 많어, 그거.
응.
무적 많어.
하는 건 아니고,
조금만 줘.
이거는, 어,
입에 살살 녹, 녹, 녹을 정도로 먹는 거야.
수분이 많아서, 어,
이게, 이게 기름이, 기름이 좀 빠져야지 고소해져.
이게 내가 먹어야지. 아, 나 짠나서 했잖아. 내가 먹어야지. 싫어 죽겠어, 아주 그냥. 아.
형님, 이따가 광기 동 친구, 요거 있잖아요.
조심해요. 어.
이거 실에.
응.
이거 그 날개 그 이만큼 좀 잘 달래.
몇 개만 주세요. 몇 개만 집에서 공중에다가.
어.
내가 안 줬냐 너?
아, 내가 이거, 나는 하는 대로 다 줬는데, 다들 나눠줬는데.
근데, 근데 그 드시는 건 아니에요. 그냥 드시면 안 되고, 그냥 살짝 들어요. 한번 프라이팬 같은 거 안 해.
응.
근데 꼭 줘야 되는 거야?
아유, 이제 먹는다니까, 동생.
한 두 마리만, 꼬랑지 한 두 개만 주세요.
아, 이거 가져가지.
계속 우려 먹죠.
어?
아까 한 봉다리.
아니 히레 히레 아까 형님 한 거.
그러니까 한 봉다리 또 어디 갔어?
한 봉지 다 줬지.
아, 너무 안
나도 히레 좀 줘봐.
없어. 아니, 너무 좋은데요?
어, 저기 다, 저기 해놨잖아.
어, 우리 육감이 왔네.
이거 주인 없는 거예요, 저거.
아니지, 뺀 게 아니라 그 어차피 액기스 돼 있는 거야.
거기 빈접시 좀 주세요.
이걸 또 바로 바로 부어서 딱 하니까 또
잘라줄게.
오늘 형이 응답을 잘 못한다. 좀 이해 좀 해줘라, 육감씨.
이거 좀 더 튀길까?
응, 그거 더 튀겨요.
우리 형님이 오니까 뭔가 돌아가네.
아, 우리
응?
어.
껍데기를 튀겨봤는데
아,
애들이 뭐, 애들이 뭐 아냐.
우리는 맛을 못 봤잖아.
그러니까. 아,
내가 다 가르쳐야지.
큰애, 큰애 좀 잘 가르쳐.
이거 있잖아, 뼈째 그냥
응?
누가.
먹어도 이거 먹어도 되는데 뼈만 싹
큰애.
<laughs> 거기는 내 권한 밖이야.
발라내.
거기는 형수도 포기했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뼈만 발라내, 뼈만.
아따, 오늘 전화 많이 오네.
누구야?
저거 저거 어떻게 했어요, 형님?
아, 예, 형님.
생방이야.
생방이야.
고기?
예.
여기
인기표 끌어놨습니다.
잘라?
이게 뭐야?
고기야? 고기? 소고기.
그럼 케이티엑스.
아, 그거
잘라야지.
잘라.
저는 행신에서 타요, 형님. 예, 예. 예, 형님.
오, 오.
대신 한참 놔둬, 이제.
예, 예. 예, 예.
끝이지?
네, 글씨.
놔둬, 그래.
드셔, 한 잔. 예?
힘들어.
왜 힘들어요?
예. 아니, 왜 여기만 있어? 저기 안 주고?
저 여기 한 잘라 먹어 있어요.
죽여야지, 이제. 일로, 일로 싸고.
따끈한 거.
아, 그래?
응, 동생 여기.
밤에.
술이 힘들어.
힘들어?
예, 술이 힘들어. 이것도, 이것도 그거예요.
어? 그것도 그거예요?
어, 형님 맛보라고 그거지?
아, 히레 좀 줘봐요.
어.
히레를 안 줘.
응, 여기.
히레.
여기요.
아,
형 하나 껍데기 하나 잡수.
응, 그래, 그럼.
다시 끓여?
아니면 내가 해.
이거 잘라줄게요.
너도 먹어.
잘라줄게요.
그래, 동생도 먹어, 빨리.
김치.
안녕하세요.
아, 예, 오세요.
네.
<laughs>
아니, 다음에 누가 왔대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 형님.
손님,
왜?
맞아.
손님 왔다, 손님.
<laughs> 맞아. 이 관계야.
들어와.
어. 이, 이거 형님.
아, 제가 솔직히 한 잔만 하고 가시면 되지.
어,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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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더 맛있어.
아니, 이게 여기 왜 와 있대요, 혼자?
이 집에 싸가.
지금 동영상 하고 있는 거야?
어? 예.
음.
아.
떠볼게.
네.
신발
지금 이 형도 다 온 거예요, 그거?
아니, 이게 잘 팔리네.
어, 그런 거야, 그런 거. 그런 거에다가
염소요?
응.
아무, 응?
이게 맛있네. 여기 앉아, 의자.
의자 여기
의자
야, 이거
있어.
저기 있잖아.
먹을 거니까
아무 상관없어. 그런 애가 아니야.
이거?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걸 안 먹어봤구나.
쉰다.
이거 나 먹었어. 맛있더라고, 애가. 이거 맛, 이거, 이걸 먹어야지.
그리고 우리 속살까지 바삭하게
야, 너 이걸 먹어야 먹는 거야, 한국은 이 사람아.
야, 주방장이 장점이 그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아, 그래서.
어느, 의자 어느 쪽으로
남들 대충 주고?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나 하나 먹었어.
형수, 형수 이제, 형수 이거 먹어.
여기라도 앉으세요.
식감이.
껍질 튀겨.
이걸 먹어야 항복을 다 먹는 거야.
그러니까 껍데기를 안 먹어봤어.
그래서 바삭해.
응.
이 단골집 나 홍보에 생각.
이거 맛있으면 특허 내려고.
그래요.
야, 홍어회도 맛있잖아.
아, 이거,
그래, 내도 돼.
이거 뭐야?
아,
뭐
아니, 홍어회도 되게
뜨거.
하는 거야, 지금?
고소하던데.
아, 하는 거야. 일로 앉, 앉, 와.
이거 낯짝 나오는 거예요?
그럼.
아, 따거.
야, 너는 안, 넌 될 수 있으면 안 나오게 좀 해라.
낯짝이.
분위기, 분위기 안 좋아지니까.
나 안 나오잖아. 예.
나 여기 있어.
라이브요? 뭐.
라이브야, 라이브. 라이브 하는 거지. 형님, 신의 사케 더 할까?
경준이 아저씨도 구독해 주시죠.
한 잔 더 할까?
안 돼, 지금 소리가 봐봐. 많이 좀 해요. 들려?
이거 놔두면 기름 먹어요.
나도 나도 한 잔 먹게. 얘기 자꾸 나가면 안 되는데. 아.
어, 나가면 안 된다고?
맛있네.
아니
누가 안
튀김
진짜
잡아?
껍데기.
잡수 형수.
잠깐만.
음, 고소하네.
우리 들은 얘기가 없지?
어, 없어. 우리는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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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오케이.
내 채널인데 뭐 누가 봐.
응, 응.
맛있다, 이제.
응, 사람들.
형수, 이제 맛있다.
야, 내, 내 거는 누구 볼 사람이 없어, 친구야. <laughs>
아, 왜? 천 명인데.
아니, 그, 내 채널은 사십오 세, 육십 세, 육십오 세가 보는 채널이라 <laughs> 볼 이유가 없어.
여기는 올려놓고도 바로 안 봐.
<laughs>
한참 있다가 쭉 올라가면. 음, 또 우리끼리 얘기해서 뭐 누구 얘기 음.
아, 저거 모스카토 먹을까?
응?
오세요, 형님.
왜?
오세요.
먹어?
술 한잔 드세요.
왜 뒤에 가서
아니, 안, 이거, 이거 가지고 있어.
이상하네 형님.
응?
빨리 오세요.
왜 뒤에 가서
아니, 난 잘생긴 사람들 있으면 내외해. 못 힘들어.
아니 제가 보니까 뭐 선배님이 더 잘생기셨어요.
나는, 나는 어지간하면 기죽는데 안 가.
아 내가 보니까 선배님이 예전에 한 여자 한 스무 명은 울렸을 거야. 때려서 예.
어떻게 하셨어?
딱 보면 알아요. 딱 보면 알아요.
아니야.
아니죠, 때린 거. 응, 응.
끝까지 안 봐서 내가 <laughs> 짧아. 단점이.
아, 아니 근데 짧아도 유머 감각도 있지. 네. 여자들이 난 그래서 어머 오빠.
짧아서, 짧아서 안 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럴 거야. 여자들이 어머 오빠 너무 귀여워 귀여워 너무 재밌어 재밌어 한번 줄게 그럴 것 같아. 아 그럼 내가 한번 가야겠네.
그건 안 일어나잖아. 그죠? 안 일어나.
만만한 자식이. 어, 오빠가 최고야. 막 그리고. 아, 음. 뭐야?
예, 예.
아까 먹었잖아.
다 먹어.
음, 맛있다.
먹었어? 하나. 하나 더 먹어?
이제 배부른데?
그래?
아, 물, 물이 없네. 물,
물, 물, 물.
응?
형님, 물, 물.
저 형님 바쁘다.
예?
저 형님 바빠.
갖고 와, 현서가.
네.
저 형님, 저 형님
옛날에 옛날에
괜히 왔어, 내가 진짜.
저러다 며칠,
사우나 갔는데
아, 나.
저 형님 저러다 며칠 간다.
내 옆에 들어가려고 타기더라고. 내 거를 숨어 형 훔쳐갔다.
누가?
니가 꼼짝해서 씨.
와, 그 정도로 친했었구나, 형하고.
음.
이런 게 있네, 형님.
어, 좋네.
확 올라오지.
아니, 옛날에 우리 동생이 선배들이 목욕탕, 축- 조기 축구하고 목욕탕 많이 가잖아. 그 임경기 선배가 하고, 그, 그 옛날에 저, 그, 그, 그 있어 선배가 하는데, 목욕탕 가면 딱 그러니까 보통 목욕탕 이렇게 소파 있잖아. 근데 앞, 좁은, 동네 목욕탕은 좁으니까 거기 옆에서 이렇게 드라이 말리니까, 야, 이 새끼야, 그 고추 좀 치워봐, 딱 오더라. 이 선배가, 형, 내거 빠르면 내가 오백, 내가 만 원 줄게, 만 원 줄게. 진짜 만 원 줄 거야. 내가 진짜 확 빨았어. <laughs> 만 원 줘, 새끼야. 그래.
아, 그렇구나.
응.
어, 형님, 저 이래, 이래. 이래, 이래, 이래.
하, 하고, 하고 있어.
부러워하더라고요, 그거를.
어?
내가 좀 부러워했지?
형, 형은 인절사시네.
뭐 이제 살자. 그래서 산동네 애들은 거기만 큰 거야.
그, 그때 그 형이 누구지? 지금 그 담배서에 있다가 그 런던 가셨다가 이제 네, 강정이.
강제, 강제. 응.
<laughs> 저 형아, 대가리 새끼로 꼭 해라.
응. 응.
요즘 날씨가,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너무 뭐
어우, 안 좋아.
하나
어.
날씨가 너무 좋아.
왜? 내 마음에 드는 거야.
아, 아무나 안 주는 건데.
아, 더 줘라. 야, 이게 왜.
아니, 내, 내 냉동실에 있다니까. 지금
아, 됐어, 이 정도면 돼.
야, 야.
이거면 한 통 큰 거 하나 먹어요.
응. 응. 그럼.
다음에 오면 또 주면 되지.
그럼.
아, 마, 여기, 야, 세 개는 해야지, 사람아.
아, 아, 아,
나 마약 거래하는 거야.
아, 알아서 내가, 내가 또 꺼내볼게. 아, 나 진짜.
아이, 아이, 관기만 주냐.
대마 좋아하는 집에서 대마초.
<laughs>
아니, 저기 있는데 꺼내볼게요.
아, 냉동실 어디 있는 거야?
집에, 집에, 집에.
뭐요?
예, 혼자 살아.
이거요?
예.
누가, 누가 먼저 사요?
이 넓은 집이요?
응,
진짜?
혼자 살아.
응. 하도 이- 저 여인애들이 많으니까 한 명씩 불러다가
아, 왜 혼자 살아요?
갓김치예요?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운데?
저 친구도 자기 마음대로 사는 친구예요.
맛있네.
음.
<laughs>
맛있어.
여기 한,
집을 이쁘게 잘했네.
세 좀 주면 안 되나?
괜찮네요.
어, 저기.
이 층 올라가면 좋아, view가.
아, 그러니까, 왜냐면, 그 겉모습하고 완전히 틀, 반대 성향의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워낙 있는 집이니까.
아니, 십팔 일날, 십팔 일날.
생긴 거 답지 않대. <laughs> 돈이 있지.
아,
우리 십팔 일에 놀러 오세요.
예, 예.
칠보,
같이 놀러 오세요, 선배님.
막, 막가는 뭐로? 어디를?
저희 갤러리에 우리 행사하거든.
전국 칠보, 일곱 가지 보물이
바베큐도 굽고
어디서 하시는?
있다는.
젊은 애들도 많이 와요.
어디서 하시는?
파주 출판도시요.
아?
그, 저기,
거, 거기 제
월요일에 몇 시부터야?
샵 있어.
갤러리가 있어요. 어?
아, 샵이, 샵이 있나 보구나.
저녁 다섯 시부터
어, 샵이 있어.
다섯 시부터 뭐 하는 거야?
한 삼백 평 돼요.
아, 그래요?
마켓 그거 하는 거야?
응?
마켓?
아, 마켓 말고 그림 전시도 하고 재즈곡 어, 마켓은 이십 일 날.
너 마켓은 했어? 시월?
마켓. 어.
음.
형도 뭐 할래?
난 할게 없지. 그냥 가볼게.
형, 형 여사들 데려다 놓고 여자를 찍으라고.
아니 나 마켓 할 때, 얘 마켓 할 때 거기 여사장들하고 많이 밥 먹었지.
아, 출판단지에서 뭐 한다는 게 그거였나 보네.
안경 사장님도 밥 먹고.
출판단지에서 뭐 한다고 그러던데 그거였나 봐.
응.
나 하나만 먹을게. 모찌야?
무적해.
뭐요?
딸기 모찌.
걔 박사야, 박사.
모찌.
아니, 나 형님네 집인 줄 알고.
진짜 박사라고? 박사고 그리고 인테리어 그런 거 하는 거야.
형님 소주 드려, 뭐. 이거 지금 이제 만들고 있어.
아니 집이야.
음. 이게 단점이 그거야.
얘가 집안도 괜찮고.
겨울에만 먹어야지.
응.
아, 집안 제주도에 뭐 별장 있다는데?
응.
그 이름이 뭐더라? 저장해놨는데?
걔?
아니,
걔 정은이.
제주도 가서 얼마나 계셨어요, 형님은?
김정은. 어?
제주도 가서 꽤 오래 있는 것 같은데, 유튜브, 유튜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니야, 많이 안 했어.
그걸 계속 편집해가지고 그걸 보는 거죠.
있잖아요.
응, 정은이.
안경?
응, 응.
어? 안경? 난,
응, 안경. 응. 걔하고도 몇 번 밥 먹었지.
친구, 이거 술이 확 올라오지 않아? 올라올 텐데.
올라오네.
싹 이렇게 올라온다니까.
오빠나.
아니야, 여기
야, 괜찮은 애 있으면 택시 좀 시켜줘봐, 너. 그리고 저 주변에, 어? 내가 알려줘서 다 해.
뭘, 뭘 해.
야, 이거 돈이 많어.
뭘,
갑자기 돈이 많아.
형 다리 좀 먹.
돈 거래는 안 하고.
많이 나아졌네.
아니, 이제 건물을 안 하고 나, 나 캐나다 가려고.
연고 발라요? 연고?
약 먹을
약만?
영국이 뭐
야, 이거는.
하나랑만 살라고.
어? 아빠, 아빠 할 수 있는 거야.
꺼버렸더니 다시 키면 되지 뭐.
응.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껍데기.
근데 다른 게
나도 바람
저 임진강 바람 부니까 그러지.
저 몽골하고 좀 거래가 시작돼.
감나무요? 감열이.
아, 김건희 샀어야지.
대봉 대봉.
그거?
말레이시아 걔네들 다
몽골에 있는
근데
세간통이래.
아줌마가
감나무도 농약 뿌려야 된다며.
예, 벌레 많아요.
그러니까 어, 다 떨어졌더라고. 그러니까.
몽, 아, 몽골에 있는 아,
나한테 보스턴 해달라는 거야, 공짜로.
안, 안
내가 아이디어 나한테
지금 이거 웹툰 아,
오히려 난 다행이야. 오히려 그거 안 하길 다행이라고 생각해.
어, 징역 가는 거야, 징역.
징역은 안 사는데 괜히 이광기 뭐 안 그래도 전화가 몇 번 왔어 엠비씨에서
답이.
야, 너는, 너는 충분해 갈 거야.
김건희랑 사진 찍은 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나가요를 영부인은 모습 있잖아.
제대로 아시네.
응.
아, 나 진짜 피곤합니다.
어머, 어머, 씨발 하는 애 있잖아.
피곤해.
목소리 갈갈하고. 어, 승준이가 나를 어떻게 꼬시는지 알아, 얘? 하면서. 진짜.
아니, 그 윤생, 윤선생을 보면은 내가 저기 여자를 사귀어 본 적이 없는 얼굴이잖아.
그러니까 근데 거저 뭐야 저기 김건희 엄마가 대단한 사람인 게 김건희도 대단한 게 일부러.
아니, 그러니까 선배가 먹다가 버린 걸.
야, 우리 인사도 못했네, 인사도. 유감이 동생 인사도 못했어.
해야 맛있어요.
예, 히레 살게.
살짝
이거 좀 더 없어요, 형님, 이거?
줬어.
아니, 이거 조금밖에 안 줬어, 현석이가.
없어.
예?
그게 다야, 우리도 없어.
왜 없어?
없으면 안 되는 대로 나 다 주지.
이거밖에 없다고?
아니, 나 밖에 안 구운 거 또 있다고. 그, 이광기 주라고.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아니, 이거밖에 없냐고.
이- 이거만 넣으면 돼, 여기는. 이것만 넣으면 충분해.
에이. 히레 어딨어, 히레, 히레. 그, 그 저기, 껍데기.
여기 있네.
예?
여기 있네.
껍데기.
갖다 주라고 내가 줬다니까.
보냈다고.
아, 요만큼, 아, 그러니까 세 개밖에 없었잖아.
세 개.
<clears throat> 요만큼 줬는데, 현석이가?
어, 그것밖에 없어.
그밖에 없어요?
이게 다야, 없어.
아, 그래요?
응.
이, 이 말이 꼬리 해봐야 몇 마리 몇 마리인가?
음, 좀 내, 나한테 있어, 나한테.
응. 응.
<clears throat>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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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잡은 거, 저, 널, 널려놓은 거, 저, 저.
예, 이게, 이게 황복, 이게 히레, 히레, 이게 꼬리잖아, 이게.
응, 응.
형님.
저 나무 위에다 지금, 저 망에다 집어넣는 거 있어.
여기는 파주입니다, 파주. 파주에 오시면 저쪽으로 보이는 게, 저, 아유, 내 얼굴이 나와. <laughs> 저쪽으로 보이는 게 임진강이에요, 임진강. 저기 무지개 있는 쪽으로 가면 이, 북한이 보이는 겁니다. 이북입니다. 저기 이북. 이게 술 한잔 먹는 거 라이브 찍는 거 처음 보네요, 육감이 동생.
아무튼 뭐 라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좋은 시간 가질 거니까. 음. 나중에 또 통화 한번 하기로 해요, 동생.
가장 긴장되는데 우리 마누라 머리카락 길이가 다르.
예, 예.
찍어야 돼.
어, 나중에 꼭 제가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고마워요, 동생. 수, 슈퍼챗도 쏴주고. 나 머리 여기 뭐 묻었다. 머리 파마 있어, 동생 오늘. <laughs> 끊어. 안녕.